안녕하세요. 백세집밥입니다. 오늘은 명절 끝에 개운하게 드시라고 이렇게 미역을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른 미역 한 줌을 이렇게 물에 담궈 놓으세요. 이렇게 푹 담그셔서 한 사십 분 이상 이게 완전히 불을 때까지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다 불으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거품이 나게끔 조물락조물락 이렇게 한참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좀 부드러워지고 짠맛이 없어지게끔 이렇게 이제 조물러 주신 다음에 한 대여섯 번 헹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헹궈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깨끗하게 씻은 미역을 여기다가 이제 데칠 거예요. 이제 한꺼번에 많이 넣으면은 온도가 급속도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데칠 때는 이렇게 조금씩만 넣고 데쳐주세요. 이게 오래 데칠 필요 없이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찬물로 헹궈 주시면 됩니다. 바로 찬물에다가 한 서너 번 헹궈 가지고 올게요. 이제 들어갈 양념을 좀 썰어 줄게요. 당근을 조금만 넣어 주겠습니다. 청양고추도 하나만 살짝 넣어 주시면은 이게 얼큰하고 맛있어요. 이것도 송송 썰어 줄게요. 대파도 조금만 이렇게 송송 썰어 줄게요. 이건 이제 조금 전에 데쳐가지고 씻어 놓은 건데 이렇게 좀 잘라 주셔야 돼요. 이게 물기를 꼭 짜주셔야 됩니다. 이제 미역 같은데 이렇게 줄기가 있죠. 이런 것도 같이 무치면은 이렇게 맛있어요. 이렇게 미역을 씻다 보면 너무 질긴 거는 무치지 마시고, 예, 놔뒀다가 참기름에 볶아가지고, 예, 미역국을 끓여 드세요. 예, 너무 질긴 것까지 하시면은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부들부들한 걸로 하시면 돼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줄게요. 이제 양념을 맛있게 해줄게요. 예, 고추장을 넣어주시고 이제 진간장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진간장을 넣어주시고 고춧가루도 넣어줄게요. 마늘도 넣어주시고, 이거는 이제 생강을 빻아가지고 이렇게 물을 담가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국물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깨소금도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네, 식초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섞어주시고, 아까 썰어놓은 파에다가 청양고추, 당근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미역을 넣고 무쳐주시면 돼요.
이거는 해서 바로 드셔야만이 이렇게 맛있어요. 싱겁다 싶으면 소금으로 이렇게 간을 맞춰주세요. 이거는 양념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해서 간만 잘 맞추시면은 맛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참기름을 안 넣고 하시는 것이 더 개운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해서 드셔보시고 그래도 나는 참기름이 너무 좋다 싶으신 분은 여기다 이제 참기름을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무쳐 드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맛있게 무쳐졌는데 이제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역 무침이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